자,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럼 마을 갔다 올까요? 마지막 무기 강화 하고 남은 돈은 전부 씨앗 사먹고. 얘들 전부 이러고 있네. 자자자, 끝났어. 그러면 씨앗 사먹으러. 피 쭉쭉 오르겠네요. 팔백이 넘었어. 체력발로 이기겠는데. 어디 오라가 빠졌는데 대사가 바뀌어있겠지? 아버지 간호를 하고 있는 새에 오라 누나가 어딘가 가버렸어. 저기 형 어디 갔는지 몰라? 아는데 말 안 해주나? 그래, 오르아가. 역시 아르마의 무녀. 내가 이야기한 것들은 이미 알고 있었구만. 아들, 부디 오르아가 하고 싶은 대로 해주게. 이쪽에는 말았네요. 자, 정말로 다 끝났지? 아이템 점검하고 이거 아홉 개. 이게 나은가? 사실상 저거는 물약이라고 보면 되지 않나? 이게 더 나으려나? 일단 이렇게 가죠.
보내줘. 끝났어. 그럼 뭐야? 인도하는 용? 저게 용이야? 나방이 아니, <laughs> 아니라 누가 봐도 나방인데. 재매의 신경. 어? 저것도 주네. 저게 뭐지? 어디다 쓰는 거지? 부디 부쪽으로 가지고 계세요. 자, 아돌씨, 용의 등에 오르세요. 아돌씨를 상자까지 데려다 줄 거예요. 때맞춰왔군. 또 뭐야? 아니, 갑자기 왜 껴? 당신은... 미안하지만 나도 함께 타고 가겠어. 아무래도 달리 상자에 갈 방법은 없는 것 같으니 말이야. 분명 당신도 자격이 있는 것 같네요. 왜? 무슨 자격? 부디 조심하시길. 고맙다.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되나? 이미 눈치챘겠지만 나는 아르마한테서 검은 열쇠를 빼앗은 인간의 후예지. 상자를 부활시킨 녀석. 에른스트 부장은 내 형이야. 뭐야 이건 또. 검은 열쇠를 물려받은 형은 조상들이 이루지 못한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번 계획을 세웠어. 열쇠에 대응하는 요정을 보내서 대소용돌이 봉인을 해제시킨 것. 아가레스를 사수해서 병사를 움직여 무녀의 혈통을 찾아낸 것. 모두 형의 계획대로였지.
나는 그 계획을 저지하기 위해서 한 발 먼저 대소용돌이에 뛰어들었는데 결과는 알다시피 완전 실패야. 하지만 말이야, 여기서 포기할 생각은 없어. 아직 뭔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야. 아, 과연 힘들군. 하지만 아무래도 종점에 다다른 것 같은데. 이제 얘의 역할은 끝이야? 이렇게나 용을 다루는 게 힘들 줄이야. 아직 수행이 부족한가 봐. 하지만 겨우 무녀로서의 사명을 다했어. 아르마니, 그리고 어머니, 이샤와 아덜씨를 지켜주세요. 세이브하는 곳이 한 곳, 한 곳 더 있네요. 그리고 웬 상자? 아무래도 저기가 입구인 것 같은데. 도깨비가 나올지 뱀이 나올지. 흠, 어느 쪽이든 이미 되돌아갈 순 없어. 정신 바짝 차리고 가자고. 먼저 가냐? 티미시아, 오호. 다른데 길 없지? 하긴 여기까지 와서 숨겨진 길 따위가 있을 리가 없겠지. 뭐하냐? 흠, 구질구질한 정승, 전승대로군. 키워드는 나 쓰러져도 낙토로 돌아가리라. 아무래도 일 인승인 모양인데. 미안하지만 나 먼저 가겠어. 아, 가시죠. 이제 널 인정하지만 피부치 부끄러운 사정을 남에게 맡길 수만 없으니 말이야. 천천히 가면 되지 뭐.
뭐야? 야, 이건 아니지. 아니, 쟤는 그냥 가고 나는 싸우고 가야 돼? 오. 나한테 이게 있다고. 오, 잘 안 다네. 사거리가 얼마나 되지? 우와, 이게 더 세네? 붙어서. 이것만 써도 끝나겠는걸? 어, 이거 잘못 눌렀다. 오오. 이것도 뭐야? 끝났는데요? <laughs> 레벨이 너무 높은가? 야야. 오, 저기로 떨어지네. 이 위에 떨어질 줄 알았는데. 어? 뭐야, 체력이 왜 회복됐어? <laughs> 야, 무섭게. 저게 왠지 훨씬 무서운데? 이게 쓰러져서 체력이 회복되다니. 야야야. 이게 무기가 강화되면은 필살기 이거 게이지가 빨리 차더라고요. 지금 눈에 봐도 차는 속도가 엄청 빠르죠? 이거 정도만 피해주면 되잖아. 왜 안 달지? <laughs> 거기다가 액세서리 마력 게이지 빨리 차는 거 차고 있으니까 굉장히 쉽게 가죠. 이제 내려온 거야? 가자. 생각보다 높네요. 아직 더 기다려야 돼? 다 왔네. 또 세이브 포인트. 물량 마지막에 저게 더 나을까?
아, 이게 먹는 게 아니지. 개수가 틀리긴 하지만 이건 완전 회복이니까. 체력발 그리고 물약발. 아, 아이템 이거 찰까? 부활하는 거. 크레가 더 나으려나? 일단 이렇게 가자. 어? 뭐야 이 녀석. 큰 소리 치더니 폰만 잡고. 야, 늦었, 늦었잖아. 뭘 꾸물거리고 있는 거야? 뭐가 어쩌고 어째? 지가 먼저 가놓고. 아들은 아까 싸운 거대한 마물에 대해 얘기했다. 그 녀석은 로문 함대를 침몰시킨 용신병의 완전체겠지. 아, 걔가 걔야. 우리 조상이 유기인의 기술을 훔쳐서 만든 잿빛 에멜라스의 괴물. <laughs> 역시 넌 굉장한 놈이었구나. 그에 비하면 난 너무 초라한걸. 손쓸 겨를도 없이 형의 검은 열쇠에 쓰러지고 말았어. 아마 지금의 형은 옛날의 아르마보다도 강할 거야. 부디 조심해라. 카슈는 기절하고 말았다. 그래도 동생이라고 죽이진 않았네요. 채워서 갈까? 금방이니까? 옥자의 방 마지막인가? 마지막은 너구나. 에른스트님 괜찮아? 그 녀석 완전히 처리하지 않아도 동생이잖아. 아무리 동생이라고 해도 방치해 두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 말대로예요. 저에게 맡겨주세요. 뭐야 이것들이. 동생을 끝장내려고 하는데? 야, 살려는 줘라. 걱정하지 마라. 게다가 새로운 손님도 온 것 같으니. 해? 어서 오게, 아들 크리스틴. 처음 만나는 건가? 미력한 동생이 꽤나 신세를 진 모양이군. 자네의 소문은 여러 가지를 들었지. 에스테리아, 셀세타, 페르가나, 그리고 산드리아. 이런 땅에서 일어났던 일은 로만의 첩보망을 사용해 조사가 끝났다. 설마 엘딘의 수수께끼에 이렇게 깊이 관여하고 있을 줄은.
엘딘. 환상의 아틀라스 대륙에서 번성해 이스 왕국과 셀세타의 왕조의 원류가 된 위대한 고대 문명. 그 문명은 날개를 가진 신들과 에멜라스의 기술에 의해 변형을 계속했다. 에멜라스, 어, 얼마나 기적적인 물건인가. 지금까지 자네가 봤던 신기의 대부분은 엘딘 문명의 절정기에 만들어진 신들의 유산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다. 그리고 그것은 신들 자신에게도 들어맞는다. 생명과 결합하여 모든 형태로 변화하는 힘을 가진 하얀 에멜라스. 그들은 그 소재를 사용하여 불로 불사라는 기적의 힘을 손에 넣었다. 현세로부터 떠날 때에도 그들의 날개와 육체는 하얀 석상화되었다. 왜 갑자기 설명충이 되었어? 마지막에? 우리 조상도 상자의 힘을 통해서 하얀 헤멜라스에 정체하려고 했지만 유감스럽게도 조악하게 폭주한 잿빛 에멜라스밖에 만들지 못했다. 그래서 알아달라고? 검은 열쇠 아르마리온. 나의 조상이 아르마에게서 훔친 상자를 제어하기 위한 마스터키. 무엇보다도 신이 아닌 자는 완전히 사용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르마의 힘을 잇는 무녀의 혈족이 필요했던 거다. 아니 누가 물어봤냐고. 어 잠깐만. 야! 야! 저게? 뭐야? 날개? 아, 얘 설마 하늘을 날아다니나? 아, 공중유닛 별로 안 좋아하는데. 드디어 손에 넣었다. 신들에게만 허락된 기적의 힘을. 흙에 물든 전능한 궁극의 날개를. 자, 붉은 머리 아돌이여. 신을 초월한 힘에 무릎을 꿇어라. 오예, 말하는 중이잖아. 저게? 오, 저것도 뭐야? 레벨업을 하네. 얘들 잡아서 그런가? 이거만 써도 되겠는데? 허. 아, 근데 얼마 안 다네 생각보다. 어, 얘를 되살아난다?
굳이 막 붙을 필요 있나? <laughs> 내가 치사함의 극치를 보이지마. 레벨도 높고. <laughs> 그냥 돌만 피해지는데? 파란색 쟤는 내 체력을 채워주네. 역시 레벨발이 최고야. 별것도 아닌 게.